은혜와 구원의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영원한 처소로 착각하지 않도록 우리 마음에 하늘의 방향을 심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성경은 우리를 정착민이 아니라 순례자라 부릅니다. 아브라함은 떠남으로 믿음을 배웠고, 모세는 광야에서 하나님을 알았으며, 다윗은 유리하는 시간 속에서 왕의 마음을 준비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머리 둘 곳조차 없이 이 땅을 지나가심으로 우리의 참된 집이 하늘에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주님, 우리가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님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성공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며 안정이 우리의 안식이 아니고 주님 계신 곳이 우리의 집임을 알게 하옵소서. 때로 삶이 흔들리는 이유는 길을 잃어서가 아니라 더 나은 본향으로 옮겨가고 있기 때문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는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주님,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영원을 바라보는 믿음을 주옵소서. 오늘의 눈물은 헛되지 않고 오늘의 인내는 사라지지 않으며 오늘의 순종은 하늘나라의 영광으로 이어짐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걸음을 붙드시어 세상 길을 걸어가면서도 하늘 방향을 잃지 않게 하시고 가정마다 복음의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며 다음 세대가 본향을 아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우리가 낯선 곳에 들어가는 자가 아니라 오래 기다리던 집으로 돌아가는 자처럼 기쁨으로 주를 맞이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 되시고 우리의 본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